안녕하세요. 정선토지박사입니다. 동강의 은빛 물줄기와 병풍처럼 감싼 예쁜 산들이 한눈에 들어오는 숲속에 자리한 아늑한 전원주택 부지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도인께서 산지전용 허가를 이미 받아서 일정 부분 장비로 집터까지 닦아놓은 그런 곳으로 추가로 전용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가성비 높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매물이 있는 곳은 동강 유역인 정선읍 가수리 자연부락명이 하미마을로 예전에는 섶다리를 이용해 불편하였으나 지금은 잠수교가 놓여 있어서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곳입니다. 때문에 비록 현재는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만 여러 필지로 분할이 되어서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하나 둘 속속 들어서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은 매도인께서 전원생활의 꿈을 안고 주택을 짓고 전원생활을 하려고 하였습니다마는 부득이한 개인 사정으로 내놓는 급매물입니다. 자연경관은 물론 보시다시피 포장도로와도 접하고 한전주도 있어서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당장 집을 지을 수 있는 전원주택지라 강추해드립니다. 임야 면적은 827제곱미터 250평으로 매매가는 5,300만원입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본 매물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아름다운 동강뷰가 조망되는 숲속의 전원주택지로서 매도인이 이미 산지 전용을 받아서 집터까지 조성해 놓아서 추가 비용 없이 집을 지을 수가 있고 또 울창한 숲속 아늑한 곳에 자연 속에서 힐링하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는 곳이라는 점입니다. 반면에 굳이 단점을 들라 하면 올라가는 일부 구간의 포장도로가 조금은 협소해 보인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향후 귀촌하셔서 자연 속에서 힐링하면서 전원생활의 로망을 꿈꾸시는 분들께서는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토지 경계를 확인하시고 매물과 동강 주변의 멋진 풍광을 동영상으로 살펴보면서 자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